울고 싶다.
야, 여기 너무 예쁘다.
않아. 에이, 아이. 왜 이렇게 스프레이 안 맞아 이게. 아, 경사졌어. 아, 벌써 다리 아파요.
벌써 아프면 안 돼요. 우리 내려오기도 해야 돼요.
다리를 들어, 손으로.
<laughs> 좋은 방법이야, 세배가.
벌써 도착했네.
여기가 우리가 이제 모란이 유명하거든, 강진이. 이게 모란들이 쭉 심어져 있는 곳인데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. 또 저기 가보자. 꽃들 예쁜 꽃 찾아보세요. 뭐가 있나?
가봤다.
안 돼, 빨리 들어가. 다 보고 와. 한 바퀴 돌아서 돌아갈 거야. 자세히 봐. 꽃 향기도 맡고.
다 날려.
<laughs> 모란이 종류가 많아서. 위로, 또 일로 오세요. 이쪽 길이에요. 자, 만지지는 말고 길로 걸어라. 야, 이 정도까지 돌 생각이 없었는데. 네. 우리 충혼탑까지 그래 올라가 보자. 경민 괜찮아? 체력? 글로 말고 경민아.
나 갈게.
일로 와. 우리 또 올라가 봐.